저는 현재 구로구를 떠나지 못하는 구로바보라고 할까요? <laughs> 주민협의체 대표 최미자입니다. 가리봉에서는 38년 살았어요. 그야말로 똑같은 사람들이, 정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기에 좋은 동네. 저는 2018년도에 협의체에 들어왔어요. 2년간 이 협의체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 협의체는 우리 가리봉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우리 주민들이 원하는, 그리고 도시재생에 필요한 주민들에게 맞는 도시재생을 할 수 있도록 그 안건도 내고 모든 협의점도 내고 해서 그것을 반영시키는 그러한 협의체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. 이제 여기가 구로구잖아요. 구로구청하고 가리봉 우리 주민협의체하고 이제 더 밀접해야 되겠죠. 같이 하면서 서로 도움 받고 도움 주고 센터를 이용을 해서 이제 가리봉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이제 찾아서 해야 되겠죠. 그 찾아서 한다는 것은 주민들이 조금씩 미련이 있는 거, 하고 싶어 했던 거, 그런 것들을 다시 수합해서 이제 진행을 시킬 수 있도록 우리 협의체가 그러한 역할을 해야 되겠죠.
저는 주숙자고요. 가리봉 마을 카페 정원 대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애들은 다 출가를 하고 있는 게 시간이 너무나 무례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무례하게 보내도 되냐 하는 그 의구심이 자꾸 생기던 차에 도시재생센터를 많이 저는 찾게 됐었어요. 여기서 오면 그래도 뭔가가 배울 점도 있고 저의 부족한 부분이 좀 채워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걸 해보면 되지 않을까, 한번 내 시간을 여기다 한번 투자해서 한번 해보자 하는 결의를 가졌어요. 결의. 우리 마을 정원 카페는 골목에 들어가서 위치상으로는 좋지 않지만 한번 와보면 아, 우리 집처럼 편안하구나, 아이고 엄마들이 계시네, 그리고 또 이렇게 먹다가 아이고 더 주시라고 할 수 있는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와서 있고, 또 여러 사람하고 얘기하고 싶은 분들은 친구들하고 와서 같이 얘기도 하고 그러면 좋겠어요. 소통의 공간으로서. 그런 카페, 가정 같은 카페, 내 집 같은 카페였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가리봉동에 사는 김권순이라고 합니다. 저희가 이게 지금 32년 된 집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시집 와갖고 한 번도 고치지를 않았던 집이라, 그러니 뭐 기와며 그다음에 대문이며 이런 게 다 이제 옛날 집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새는 것도 있었고 기와가 깨지는 경우도 있었어요. 근데 다행히 이 기회가 있어가지고 보다시피 지금 옥상은 기와를 내리고 그냥 넓은 마당식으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저희 동네에서 지금 저희 집 대문을 보면 너무 이쁘다고 사람들이 사진 찍어 그래 그 정도로 좀 잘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집은 지금 페인트까지 싹 칠해놔가지고 아주 이쁜 집으로 잘 정돈됐습니다. 재생센터가 들어오면서 저희가 지금 가리봉 시장 같은 경우에 많이 좀 지저분했었는데 지금 정비가 많이 돼 있더라고요. 보니까 재생센터가 없어지면 저희들이 그걸 이제 솔선수범해서 이제 이끌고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잘 이끌어 나가느냐가 또 그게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
반갑습니다. 저는 이름은 현형순이고요. 지금 벽의 민족이라는 단체로 시작해서 협동조합을 설립을 준비하고 있고요. 맨 처음에 저희가 벽화를 한다고 했었을 때 일단 경계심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순서가 있거든요. 벽화에는 하얀 바탕을 칠하고 스케치를 하기 직전까지의 과정이 되게 지저분해요. 그러다 보니까 눈살 찌푸리시면서 그렇게 하시기도 하시고, 이제 벽화가 한 3개월 동안 진행이 됐거든요. 오랜 시간 많은 청년들, 봉사자들을 모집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었는데, 그렇게 하나하나씩 변화시키다 보니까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그 주민 한 분이 맨 처음에는 그냥 나와서 그냥 감시만 했었어요. 그러다가 스케치가 되고 색깔이 칠해지면서 어느 날은 나도 해보겠다고 이렇게 요청하시기도 하시고, 너무나 감사하다고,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도 주시고, 그렇게 좀 많이 변화했었던.
사실은 제가 상공단에서 근무를 했었거든요. 여기서 근무를 했다가 결혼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가리봉에 완전 묻혀있는 상황이죠. 그게 지금 몇 년이야? 한 50년을 넘게. 예.
정말 시골스럽고요. 정감이 있어요. 그래서 이사를 못 갑니다. 다른 곳으로.
저한테 가리봉은 잠재력이 엄청난 곳이다.
제2의 고향이에요. 청춘 시절에 올라와서 예전에 공단 시절부터 살아왔기 때문에 태어난 곳보다 더 정이 많은 곳이에요. 그래서 더 애정, 애착이 가는 곳이고 지금까지 떠나지 못하고 살고 있는 게 아마 그 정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